대단하시네. 자, 자,
올리는 건 딴 거 하면.
올리는 제가 여기서 보거든요.
그러니까.
아, 아 근데 시영이 유튜브 알고리즘이 좀 이상하던데.
예?
아, 진짜 비밀 프라이버시 하겠어. 일단 미성년자가 보면 안 되긴 해.
씨발까? 씨발까?
아, 아,
<laughs> 진짜로?
아 진짜 시영 씨 진짜 너무 실망했어.
아니 아, 비긴 어게인밖에 안 됐던데.
뭐?
자,
비긴 어게인?
오.
자 이제 거의 다 끝났다 얘들아, 맞지?
그 계정?
자,
랄로도 괜찮은데 랄로 모른다.
어, 그
랄로요? 아 저 랄로 안 봐요. 아 그 우연히 그거 있는 겁니다.
쌤 파카 쌤 랄로 파카 다 보잖아요.
와.
아니 이게 뭐야 생각?
아 씨발 했잖아.
아니 뭐 찻집 찻집방도 있습니까? 아이씨. 아 이거 이거
그럴 수 있
자, 야, 다 했다.
아니 그 용 용 용이야.
야 오늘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야, 아 얘들아 오늘 좀 재밌는 게임 하려고 해요.
정상적인데?
오!
아,
자 게임에서 승리하면 유월 평가가 점점 올라갑니다. 아시겠어요? 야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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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지금 솔직히 야 내 말 들어봐.
게임이야?
지금 수학 모의고사에서 사 등급 맞으면 개병신이야. 아, 왜냐면 사십 점대예요.
예?
예?
아 지금 사 등급 사십 점대라고.
오십 점인데.
오십 점대랑 사십 점대. 오십 점 초반 그래. 왜 그래?
지민 아니 야 지민이 울렸다.
자 어쨌든 야 지금 솔직히 삼은 진짜 쉽고 이는 진짜 노려볼만해. 야 지금 수시로 가는 새끼들은 지금 두 개합 오만 맞추면 되잖아, 맞지? 야 두 개합 오를 못 맞춰? 근데 놀랍게도 부산 지역의 그 작년 통계에서 부산 지역 칠십 퍼센트 학생이 두 개합 오를 못 맞추죠? 어, 어, 야, 진짜 대, 야,
이야 뭐?
어.
대박이지 않냐? 이게 부산 통계야. 어, 부산 지역 칠십 퍼센트가 두 개 합 오를 못 맞춥니다. 아 진짜 지린다 진짜. 음. 야 오월 모의고사 일 등 미적분 커트라인이 칠십 점대 후? 칠십육 점인가? 맞지? 자, 야 근데 이거 고장났습니다. 아, 물 셉니다. 목말라서 여기서 드셔도 돼요. <laughs> 자, 보겠습니다. 야, 내가 봤을 때 지금 야 지금 이 십구 번 이런 문제가 굉장히 좋은 문제야, 알겠니? 자, 십구 번.
신기하다.
근데 이건 뭐고 이건 뭐고?
자, 빨리 하고 게임하고 갑시다.
저번에
아, 이거 게임임.
자, 제 자,
아 게임이야?
이거 게임 모드. 단어 중에 게임 모드.
지금
자,
진짜 저 지금 뒤질 뻔했어.
음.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 차 함수가 있고요. 자, 여러분 십구 번 문제 쭉 읽어봐. 자, 아무나 딱 싸잡아서 딱 질문하겠습니다. 자, 자, 일단 소연이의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문제 읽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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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자, 자, 도현. 자, 십구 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뭐예요? 사차 함수 이러면 진짜 흉기를 꺼낼 수도 있어요. 아, 말이 좀 심한가 여자한테? 아, 죄송합니다. 아, 말 좀 순하겠습니다. 자, 아니 말을 왜 이렇게 막말해 민서가.
이규
자, 도현, 가장 중요한 말이 뭐예요?
이규
어, 맞아. 자, 동그라미. 자, 동그라미. 자, 도현이가 지금 뭐라 했냐면 연속이란 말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거든요. 어, 뭐, 뭐, 왜, 왜, 왜요? 왜요? 네? 아니 아니 왜냐고? 왜요? 그러니까 당신이 지금 지엑스가 연속이라고 했잖아요. 연, 아니, 지엑스가 연속이라는 말이 중요하다고 당신 말했잖아. 왜, 왜 가장 중요합니까? 와, 이거까지 말하면 저 진짜 일단 할 말 많은 거지. 어. 중요하다고 하는데 중요하다는 이유를 몰라요. 이거 좀 미스터리 아닙니까? 자, 왜, 왜 중요해요? 자, 소연.
네.
왜 지엑스가 연속이란 말이 왜 중요합니까? 아이씨. 자, 지민. 아니다. 어, 야, 이준. 지엑스가 연속이란 말이 왜 중요해? 지금 대답 안 하면 수업 안 한다. 아시겠어요? 자, 지엑스가 이거 왜, 왜 이랬죠? 기억나요? 아, 자. 자, 이거 사차함수 그리다 그린 거야? 삼차함수 그리다 그린 거야? 맞춰보세요. 자, 야, 주연. 지엑스가 연속이란 게 왜 중요해요? 아, 씨발, 그냥 뭐 무슨 뭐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것 같습니다. 자, 무슨 뭐 말을 해도 그냥 에이씨, 뭐 그때만 끄덕끄덕거리고. 자, 남수 왜 중요해요? 지엑스가 연속이다 왜 중요해요? 자, 이제 좆같은 표정 금지입니다. 자, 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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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중요해요? 자, 준호. 야, 이런 게 부끄러운 거야? 대답을 그냥 안 하기로 마음 먹은 거야? 아니면 뭐야? 자, 준호. 지엑스가 연속이란 말 왜 중요해요?
음, X축에 접한다.
이게 뭔 개소리입니까? <laughs> 아니, 뭔 소리야 이게? 아, 준호 씨 일어나. 어, 야, 너무, 아, 너무 화나요. 자, 자, 자. 아, 연속이 아니고, 아니, 연속이랑 접하는 것도 무슨 관계야? 어, 이거 지금 너무 화나는데? 어, 잠깐만. 어, 잠시만요. 어, 너무 너무 빡쳐. 야, 탐지 왜 중요해요? 지엑스 연속이다.
미분 가능?
그래, 뭐가?
적분함.
그래, 아, 지금 몇 번을 말. 아니, 씨발, 이, 여러분, 이게 연속이지. 그럼 얘는 무슨 가능이야?
미분.
미분 가능이라고.
참.
이해했어? 이걸 캐치 못하면 이 문제 못 풀어, 알겠어? 오케이? 어. 아니, 중요하다니까? 어, 씨발, 존나 빡치네, 진짜로. 아니, 중요해요. 야, 이주연, 중요하다.
자, 알겠니? <laughs> 자, 자, 그러면 자, 소연 씨 이거 무슨 식이야? 어, 항등식이죠. 오, 오, 씨. 자, <laughs> 자, 그러면 또, 야, 저, 그러면 F, 그럼 에프엑스는 뭐야? 누구를 필연적으로 인수로 가지고?
X 플러스
X 플러스. 그렇죠. 그다음 이 미분 가능한 함수는 누구를 인수로 가져요?
X X 플러스
예? 아니, 잠시만. 아, 화나게 하지 마라. 진짜. 자, 이 네모인 함수는 누구를 인수로 필연적으로 가져? 아니, 어려워? 대가리 빵 아니면 대답할 수 있어요. 자, 뭐예요? 누구를 인수로 가져요?
X.
X. 어, 좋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그러면 그러면 이 새끼로 인해서 에프엑스를 결정할 수 있겠죠. 에프엑스가 어떻게 됩니까? 어느 정도 결정할 수 있을까? 응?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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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시각적으로 지금 만족이 안 되는 건가? 자, 시각적으로 만족이 안 되니? 어, 자, 그러면 이렇게 음. 이 A, 자, 이 색깔 이게 별로니까 그럼 시각적으로 이렇게 하자. 음. 자, 그럼 절대값 에프엑스가요. 어, 절대값 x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죠. 언더셋? 얘는 무슨 가능이야?
미분
맞아? 그럼 봐봐. 항등식이니까 얘는 누구를 필연적 인수로 가지고 있어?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죠. 근데 절대값 x 플러스 일은 항상 무슨 수입니까? 양변을 절대값 x 플러스 일 정도로 나눠도 될까? 상관없잖아. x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전제하가 있어야겠지만, 그러니까 양변을 뭐 한다고 내가 지금? 양변을 절대값 그냥 x 플러스 일이 아니고 뭐?
절대값.
절대값 x 플러스 일로 나눠도 돼? 나누면 얘 뭐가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 이렇게 쓸게 내가. px 이렇게 쓸게. 이렇게. 이해갔어? 그럼 좌변은 뭐가 돼? 시작. 양변을 절대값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좌변은 뭐가 됩니까? 절대값 px 이거죠. 는 뭐가 돼요? 에이치엑스 이렇게 맞아? 근데 얘는 지금 무슨 가능해?
미분 가능하죠.
추가로 누구를 인수로 가지고 있어? 누구를 인수로 가지고 있어? X를 인수로 가지고 있다고. 맞아? 그럼 얘도 누구를 인수로 가져야 돼? 얘도 누구를 인수로 가져야 돼. 근데 우변이 지금 무슨 가능이야?
미분하면 미분하면 절대값.
그럼 좌변도 무슨 가능이야? 근데 무슨 값이 있어? 그럼 절대값 안에서 하나의 인수만 가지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근데 에프엑스가 사 차 함수지. 아까 x 플러스 나눴으니까 얘는 몇 차 함수야?
삼
삼 차 함수. 맞아? 그러면 얘가 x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도 x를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죠. 근데 얘가 x가 안에 절대값 안에 하나만 가지면 되겠어?
아니 두 개 이상.
몇 개 이상 가져야 돼? 근데 두 개만 갖는다면 또 한 개 갖는 놈이 또 생기잖아. 그럼 얘 형태는 뭐라는 소리야? X 세제곱이라는 소리야. 아, x제곱. 아니 납득 가세요? 뭐야? 이해 가셨습니까? 그러니까 어마어마 이게 지금 다 지금 이게 다 어디서부터 나온 겁니까? 아, 여기서 나온 거 아니겠어요? 이 지금 여기서 나온 거라고. 다 여기서 나온 거라고. 이걸로 여러분은 어, 에프엑스를 결정 지어버린 거야. 음. 이해 갔습니까? 그럼 따라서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는 거야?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뭐가 되는 거야? x를 몇 개 가지고 있고 세 개 가지고 x 플러스 일은 한 개란 소리야.
세 개. 음.
아, 끝났어. x 삼승에 x 플러스 일이야. 끝났어. 괜찮아? 어. 그러니까 에프 일은 벌써 나왔어요. 에프 일은 뭐가 되는 거야? 이거 일로 와. 몇이야?
이
얘는 이야. 어, 얘는 이예요. 이해가 갔습니까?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지엑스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 지엑스가 뭡니까, 여러분? 지엑스가 뭐예요? 얘를 잠깐 우리가 지금 뭐라 에이치엑스가 뒀잖아. 그럼 지엑스는 뭐예요?
H
H prime x예요. 아니, 이렇게 쓸까? 에이치엑스는 뭐야 그러면? 여기서 에이치엑스는 뭐야? 절대 뭐라 쓰면 돼? x 삼승 이. 맞아 얘들아? 어. 에이치엑스가 뭔데? 얘야. 에이치엑스가 이렇게 쓰자. 이게 이렇게 쓸게. integral 영부터 x까지 뭐야? 이거 아니야? 음. 음. 맞죠? 음. 그럼 얘는 뭐야 지금? 음. 얘는 뭐예요 여러분? 그냥 뭐 어, 어떻게 풀면 될까 얘들아? 얘 있잖아 얘. 얘는 원래 영에서 무슨 중을 가져? 삼 중 갖지? 그럼 꺾여 올렸잖아. 그럼 얘는 뭐가 돼요? 뭐가 돼 얘들아? x가 양수인 부분은 뭐가 됩니까?
그냥 x 삼승이죠. 맞아요? 근데 x가 음수인 부분은 뭐가 됩니까? 뒤집어 깠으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x 삼승이 되겠죠. 맞죠? 어. 그러면 여기서 지엑스라는 결과물은 에이치엑스를 뭐 한 거니까? 미분한 거잖아요. 구간에 따른 미분을 해주면 되겠죠. 그럼 x가 영보다 크면 뭐가 됩니까? 삼 엑스 제곱이 되겠죠. x가 음수인 부분은 뭐가 됩니까? 어, 요렇게 되겠죠. 어. 음. 얘를 마이너스, 그러면 얘는 지금 영을 기준으로 지금, 야 봐봐, 이것도 이 얘기죠. 잘 봐. 이게 계속 몇 번을 계속 반복하는데 이게 뒤집어 깠으니까 뒤집어 까이면서 지금 선대칭 그래프가 되죠. 맞아요? 그럼 선대칭 그래프가 되니까 미분하면 무슨 대칭이 되겠어? 어, 실제로 점대칭 아니겠어요? 맞죠? 그럼 얘 삼 엑스 제곱 얘 뭐야, 뭐야 이렇게 나와. 얘 삼 차 함수 아니고 지금 이 차 함수 두 개가 combination 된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 갔습니까? 어. 근데 지금 얘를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적분하래? 이까지 적분하죠. 얘는 지금 이 점 지나니까 기함수라고 볼 수 있나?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적분하면 상쇄 되겠죠. 그럼 뭐만 구하면 돼?
오.
어, 일부터 이까지만 적분하면 돼. 이거 계산하는 거야. 자, 그럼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어, 삼 엑스 제곱 dx 계산 되겠죠? 어. 그럼 얘 x 삼승을 이거 한번 보니까 정답 몇이야? 칠 이렇게 되겠죠, 맞죠? 근데 앞에 아, 이가 있었죠. 그럼 이랑 칠이랑 더하면 몇이에요?
구.
구죠. 야, 이 십구 번이 엄청 중요합니다. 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이 지금 납득을 하셔야 돼요. 어. 이해 가시죠? 음. 그렇죠.
이 분 남았어요.
자, 그 다음 자, 이십 번은 너무 쉬우니까 여기 안에 풀겠습니다. 자, 이십 번. 자, 이십 번. 자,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야, 얘들아. 한 개만 더 말해. 한 개만. 한 개만 더 말해. 자, 음, 여러분 진짜 그 계속 제가 카톡방에도 말했지만 마더텅 적분 마지막 문제는 진짜 복습하셔야 돼요. 그 무슨 문제 기억나? 기억나시죠? 어. 그 니네 봐 알겠어? 어, 자, 마더텅 마지막 적분 문제 여러분 무조건 풀 수 있어야 된다. 어, 오케이? 자, 여러분, 자, 좀, 귀, 좀 귀찮긴 한데 한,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번 더 할게요. 아, 이게 진짜 나왔으면 됐다. 자, 이거 무슨 함수라고? 증가함수. 자, 두 번째 뭐였지? 아, <laughs> a부터 a까지 연속 dx. 자, 이거 무슨 가능이다? 어, 미분 가능이다. 자, 세 번째 우리 하나 더 하자. 이래 나왔어. 자, 잘 봐. 문제가 여러분들 뭘 주고 있는지 납득을 하셔야 돼. Understand? 어, 자, 봐봐. 얘가 이 차 함수래. 자, 몇 차 함수라고?
이차.
이 차 함수인데, 어, 이 차 함수인데, 자, 이 얘기야. 봐봐. 내가 뭘 말하고 싶은 거냐면, 이렇게 나왔어. 이거는 지금 비단 적분이 아니고 연속해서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나왔어.
이게 지금 이렇게 나왔어. 자, 따라서 에프엑스가 절대값 지엑스다.
그렇지.
자, 그러면 에프엑스 나 지금 몇 차 함수였어? 자, 에프엑스 무슨 볼록이야? 자, 에프엑스 무슨 볼록이에요?
아.
아래로 볼록이야. 이거만 보고 아래로 볼록인 거 바로 알아야 돼. 왜? 이게 무슨 등식이야? 두 개 서로 어때요?
같아요.
얘는 절대값이죠. 항상 뭐 이상이야? 어, 양수야. 그럼 얘도 항상 뭐 이상이 돼야 돼?
양.
위로 볼록이면 항상 양수가 될 수 있나요? 여기 지금 지금 엄청 이거 봐봐. 이걸 보고 에프엑스가 아래로 볼록인 거 알아야 돼. Understand? 어, 그래서 항상 양수니까 지금 얘가 무슨 볼록이다? 아래로 볼록인 것도 알아야 된다. 이해했습니까? 그러니까 얘가 나오면 항상 뭐 이상이다?
영.
절대값 항상 영 이상이다를 머릿속에 각인시키고 있으면 됩니다. 어, 됩니다. 자, 어쨌든 자, 이십 번을 볼게요. 자, 이게 좀 뭐, 이렇게 모자랄 것 같으니까 조금만 조금만 더. 아, 양자 여기, 여기 좀. 어. 자, 보겠습니다. 지금 영부터 이까지가 뭐야?
영.
아, 자, 볼게요. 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자, 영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 얘가 절대값 x, 야, 지금 나왔죠? 또 나왔어. 가 아니고 자, 이 문제 끼워 맞춰서 설명한 거긴 해. <laughs> 자, 봐봐. 야, 저, 야, 지우씨 뭘 느껴야 돼, 여기서? 뭘 느껴야 돼? 아, 그냥 이렇게 합시다. 지금 얘 아래 얘랑 얘랑 생김새 어때 지금? 아, 갑자기 얘 뭐라 뭐라고? 아, 그냥 씨. 그냥 할게요. 자, 얘 에이치엑스 맞지? 에이치엑스의 특징이 뭐예요? 얘 특징이 뭐야? 첫 번째 뭐야? 에이치 영은 몇이에요? 두 번째 H prime X는 뭐가 됩니까? 에프엑스가 되니까 세 번째 특징이 뭐야? 그럼 에이치엑스는 뭐가 돼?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 최고차에서 일이랬잖아. 그럼 얘 뭐, 뭐가 돼? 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사 차 함수일 거 아니야, 맞지? 그럼 나 질문하겠습니다. 자, 얘는 무슨 값이야? 아, 이렇게 쓸게. 에이치엑스가 지금 뭐랑 똑같아, 지금? 이거지? 맞아? 그래놓고 여기 딱 뭘 써주면 좋아? 우변에 지금 무슨 값이 등장했기 때문에. 그럼 항상 뭐 이상이야?
영.
그럼 좌변도 뭐 이상일까?
영.
영 이상이야. 그럼 사 차 함수가 x축 밑으로 내려오지 않는다 이런 소리야. 그러니까 극소값의 최소값이 몇이야?
영.
영보다 위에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에이치 영이 뭐라 했어?
영.
그럼 이거랑 이거랑 짬뽕 시키면 뭐가 돼?
최소가 영.
그렇죠. 극소값이 영이다. 이게 바로 나와야 되는 거야. 이게 기계적으로 나와야 돼. 이게. 이해 갔습니까? 어. 그러니까 적분 공부를 좀 했으면 아까 그 팔 번 같은 거 절대 모를 수가 없지. 아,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자, 자 어쨌든 이 음.
근데 여러분 이거 뭐야? 이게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S
빨라마? 이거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이거 X에 뭐 넣은 거야 지금?
오.
이게 뭔 소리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뭡니까?
뭡니까?
아니 얘를 에이치엑스로 니들 봐, 니들이 봤다며. 아, 물론 내가 본 거긴 한데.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 뭐, 뭐야?
네. 그게 무슨 소리야?
H 리가 영이다. H가 몇?
영
야, 그럼 진짜 끝났죠. 야, 무슨 점 지나?
영 원점
원점을 지나는데 이, 영도 지나죠. 근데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된대. 뭔 소리야? 영과 이에서 중근을 갖는 사차 함수다 이 소리야. 아, 이 소리야. H가 영이니까 끝났습니다. 얘가 영에서도 영이고요. 이에서도 영인데 밑으로 내려오면 안 돼요. 요 절대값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둘 다 무슨 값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극소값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아, 그러면 그래프 어떻게 되는 거야? 보자마자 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이 정도를 무난하게 풀 수 있습니다. 그럼 가운데가 몇이라는 소리야?
일
일. 자, 요즘 안 나오는 추세긴 한데 이게 몇 대 몇입니까 이거? 몇 대 몇이야 이거?
일
일 대 루트 삼이야 루트 이야 씨발.
루트 이.
루트 이입니다. 일 대 루트 삼은 뭐야? 삼 차 함수에서 변곡점을 직선에
어.
변곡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한 비율이죠. 어, understand? 음.
알겠었어.
안 나와요 이런 거 솔직히. 안 나오는데 나와요.
예?
얼마 전에, 그러니까 얼마 전에 나왔어. 그 어, 이천이십사 학년도 오월 교육청 모의고사 이십이 번에 나왔습니다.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교육청에서 나오는데 평가에서 나온 적이 거의 드물어요. 자, 어쨌든 어, 음, 자 어쨌든 자 F 몇을 구하는 거야? 에프 사죠. 에프 사라는 거 결국 뭐 하는 거야? H prime X가 에프 사, 에프엑스야 맞죠? 그러면 F, 야, 에프 사를 구하, 에프 사를 구하라는 거 결국 뭘 구하라는 말과 똑같은 거야? H prime 몇을 구하는 거야? 아, 사를 구하는 거야. 답은 양수겠어, 음수겠어? 아, 양수겠죠.
음.
뭐까지 이해 가셨습니까? 아, 그렇죠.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면 여러분? 얘 사, 에이치엑스는 뭐가 돼? 최고차항에서가 사분의 일 아니었습니까? 그럼 뭐가 돼요? 시작.
오
사분의 일에 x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죠.
X 마이너스 제곱
얘를 미분하는데 뭐 대입하면 될까?
사.
사를 대입하면 되겠죠. 어. 정답은 이십사 이렇게 나옵니다. 야, 이 지금 엄청 간단한 문제인데 중요한 문제, 중요하다. 음, 이해했습니까? 자, 됐죠? 자, 이십일 번 엄청 중요했고요. 어, 자, 그 다음. 자, 아, 이십이 번도 풀어야 되는데. 음. 야, 문제 왜 이렇게 많아? 어, 씨발.
아, 야 시간이 잠깐만. 아, 야 이거 이걸 오늘 이렇게 하루 종일 해설했는데도 지금 이게 다 해설이 안 돼요? 자, 어, 자, 음.
Let's get
아 그럼 좀 하고 좀 중요한 문제 갈게요. 어, 좀 중요한 문제.
어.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자, 지금 여러분 문제 풀고 맞춰야 되니까. 음.
어.
어, 그만할까?
오늘 좀 많이 풀었나요?
많이 풀었죠?
그렇죠.
많이 풀긴 했.
그만할까? 음.
그럴 리가 없다.
나머지 문제는 쓰레기입니다 이제. 자, 풀, 나, 자, 자, 나머지 문제 좀 좋은 문제 많은데, 자 어쨌든 근데 중요한 문제는 다 풀었어.
인정 인정.
중요한 문제 다 풀었습니다.
인정 인정.
민석이는 그만둘 리가 없어.
자, 일단은 자 일단 요 요까지 나머지 정답지 보시고.
오늘